내 영혼이 은총입어 중한 죄짐 벗고 보니 슬픔 많은 이 세상도 천국으로
내 영혼이 은총입어 주한 죄짐 벗고 보니 슬픔 많은 이 세상도 천국으로
주의 얼굴 뵙기 전에 멀리 뵈던 아름다움 내 마음속에 날로 날로 가깝도다.
아멘. 오늘은 설 주일입니다. 이번 주에 우리 민족의 고유 명절인 설이 있습니다. 설 명절 준비로 분주한 가운데서도 먼저 주님 전에 나와 마음을 다하여 예배드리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가운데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여러분 가운데 충만히 임하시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설 명절이 되면 흩어졌던 가족들이 함께 모여 가족의 정을 나눕니다. 치어였던 연어가 다 자라 자신이 태어난 곳으로 돌아가는 회귀 본능처럼 가족과 고향을 찾아 사람들은 귀성 행렬에 동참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사람들이 진정한 안식을 누릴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품이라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누구나가 자신의 삶을 헤쳐나가기 위하여 분주합니다. 남보다 더 높고 더 좋은 자리에 오르려고 최선을 다합니다. 왜냐하면 미래가 불확실하기 때문에 더 나은 조건을 확보해야 자신의 미래가 보장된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주위에 그 누구도 자신의 동료가 아닙니다. 경쟁자로 인식하게 됩니다. 결국 사람들은 군중 속의 고독을 느끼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경쟁사회 속에서 그리스도인들의 처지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나 그리스도인들의 삶의 방식은 세상 사람과 달라야 합니다. 한치 앞을 알 수 없는 세상살이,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어떻게 살아가야 하겠습니까? 그리스도인들, 하나님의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천지를 창조하시고 주관하시는 하나님의 뜻이 담겨 있기 때문입니다. 참 신기한 것은 히브리어 가운데 광야를 뜻하는 말이 미드바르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그런데 말씀이라고 하는 단어가 다바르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미드바르, 다바르.
똑같은 어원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광야 같은 인생길은 어떻게 헤쳐나갈 수 있겠습니까? 광야 같은 인생길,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게 될 때 온전히 그 인생길 성공으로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따라 나아갈 수 있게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시편 119편 105절 말씀에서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야 합니까? 먼저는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에게 세상을 이길 힘과 능력을 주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의 위대한 왕 다윗은 영광도 누린 사람이지만 말할 수 없는 시련과 역경을 경험했던 사람입니다. 특별히 주변 사람들로부터 오해받고 비판받고 배신당하고 견제받으며 살았습니다. 그런데도 그는 그 어려움들을 이겨나갔습니다. 그 비결이 무엇입니까? 그는 어려운 때마다, 힘들 때마다, 역경을 만날 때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았기 때문입니다. 또한 그 말씀 안에서 새 힘을 얻었기 때문입니다. 시편 119편 50절에서 52절 말씀입니다. 이 말씀은 나의 고난 중에 위로라. 주의 말씀이 나를 살리셨기 때문이니이다. 교만한 자들이 나를 심히 조롱하였어도 나는 주의 법을 떠나지 아니하였나이다. 여호와여, 주의 옛 규례들을 내가 기억하고 스스로 위로하였나이다. 예레미야 30장 17절 말씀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들이 쫓겨난 자라 하매 시온을 찾는 자가 없은즉 내가 너의 상처로부터 새 살이 돋아나게 하여 너를 고쳐주리라. 사람들 우리에게 던지는 거짓된 말, 또한 억울한 말, 독한 말, 무리한 말들이 우리에게 상처가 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럴 때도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겨나가야 하는 것입니다. 나를 비난하는 말, 나를 힘들게 하는 말을 우리가 듣게 될 때 그 사람과 맞서 싸우기보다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가 위로받고 새 힘을 얻어야 되는 것입니다. 시편 119편 52절에서 다윗은 말씀으로 스스로를 위로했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 고백의 의미는 말씀으로, 말씀 안에서 스스로를 치유했다고 하는 의미입니다. 하나님, 우리가 상처 가운데 우리가 머물기를 원하시지 않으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그 말씀을 우리 자신에게 선포하게 될 때 상처는 아물게 되고 세상을 이길 수 있는 그 상처를 이길 수 있는 힘을 우리는 얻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본문 13절 말씀에서도 주의 입의 모든 규례들을 나의 입술로 선포하였으며라고 시편 기자는 고백하고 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어려움을 만날 때마다, 역경이 밀어닥칠 때마다 나를 붙들어주는 말씀이 있습니다. 그 말씀 우리가 너무도 잘 알고 있는 예레미야 29장 11절의 말씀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내가 아나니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니라. 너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니라. 여러분, 이 말씀을 계속 읽다 보면 어떤 고난이 올지라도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내가 안다라고, 내가 너희에게 주고자 하는 것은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라고, 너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라고 하는 이 말씀을 읽게 될 때, 때로는 앞에 보여진, 앞에 닥쳐온 고난이 힘들지만 하나님의 계획, 내가 너를 향한 나의 생각을 내가 안다라고, 그 모든 것은 재앙을 주시기 위한 것이 아니라 평안을 주시기 위한 것이라고 말씀하게 될 때 진정으로 걱정이 평안으로 변화되는 것을 느끼게 됩니다. 지금은 너무나 힘들고 어려운 상황이지만 하나님은 반드시 가장 좋은 것을 주시려고 이 일을 허락하신 거야 라고 저의 마음이 바뀌어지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이처럼 우리에게 치유와 회복을 허락해 주십니다. 모든 것을 극복하고 나아가도록 힘과 지혜를 주십니다. 지금까지 여러분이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신 줄로 믿습니다. 2019년, 아니 우리의 남은 생애 동안 늘 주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고 그 말씀을 따라 살아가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를 회개와 변화로 이끌기 때문입니다. 본문 9절 말씀입니다. 청년이 무엇으로 그의 행실을 깨끗하게 하리까? 주의 말씀만 지킬 따름이니이다. 그리고 59절 말씀입니다. 내가 내 행위를 생각하고 주의 증거들을 향하여 내 발길을 돌이켜 싸우며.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를 깨끗하게 하는 능력이 있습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고난을 만나게 되면 여러분은 어떻게 대처하십니까? 우리가 고난을 만나게 되면 그 모든 탓을 남에게 돌리기가 쉽습니다. 그러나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사람들은 스스로를 돌아보게 됩니다. 오랫동안 신앙생활을 한 사람도 어느 순간에는 자신도 모르게 세상적으로 변해가 있는 자신을 발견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내 말과 행동이 경솔해지고 직설적이어서 다른 사람에게 상처를 주는데 처음에는 알지 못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고난을 통하여 내 안에 잘못된 모습을 깨닫게 하시고 나를 변화시켜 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내 자신을 비춰주는 영혼의 거울과 같습니다. 우리의 영혼의 실체를 보여주고 우리를 변화시켜 주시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4장 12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하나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생각하게 될 때 이 66권의 말씀은 그냥 왠지 과거의 해묵은 말씀 같아요. 그런데 이 말씀은 살아있다고, 그래서 어떤 날선 검보다도 예리하여서 우리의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한다고, 우리의 마음의 생각과 또한 뜻을 판단하게 된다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읽게 될 때 내 마음속에 하나님이 CCTV를 달아놓으신 것처럼 정확하게 내 마음의 상태를 드러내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는 것이 너무도 중요합니다. 이것은 과거의 말씀이 아니에요. 오늘도 살아있어서 이 말씀을 읽게 될 때 내 자신을 정확하게 드러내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또한 내 모습을 보게 할 뿐만 아니라 변화시켜 주시는 것입니다. 미국의 16대 대통령 아브라함 링컨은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정규 교육을 제대로 받지 못했지만 평생 성경을 읽으며 하나님의 지혜를 배운 사람입니다. 미국 워싱턴에 있는 링컨 기념관에 가보면 그가 평생 갖고 다녔던 낡은 성경책이 전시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자세히 보게 되면 시편 34편이 가장 때가 많이 묻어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시편 34편 4절 말씀입니다. 내가 여호와께 간구하매 내게 응답하시고 내 모든 두려움에서 나를 건지셨도다. 링컨은 수많은 정적들의 공격을 받았지만 여유와 담대함으로 그 공격들을 잘 이겨냈는데 이를 가능케 한 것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었다는 것입니다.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사람들은 악인에게 공격을 당하는 상황 속에서도 자기를 돌아보고 자신을 변화시키는 계기로 삼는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 자신을 정확하게 보게 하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향으로 방향 전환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말씀이 우리를 새롭게 합니다. 늘 말씀을 따라 살아감으로 날마다 하나님이 지시하신 말씀을 통하여 새로워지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를 거룩하게 하십니다. 함께 읽은 우리의 요한복음 17장은 겟세마네 동산에서의 주님의 기도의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그 가운데 오늘 함께 읽은 본문은 우리의 거룩함을 위해서 주님께서 기도하셨던 내용입니다. 17절 말씀입니다. 그들을 진리로 거룩하게 하옵소서. 아버지의 말씀은 진리니이다. 우리 주님께서는 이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고 우리의 곁을, 제자들의 곁을 떠나가야 됩니다. 제자들을 생각하면서 남아있는 믿음의 사람들을 향해서 눈물을 흘리며 기도하셨던, 간절하게 기도하셨던 그 기도의 내용은 우리가 거룩해지는 것. 주님이 떠나갈지라도 물론 성령께서 성령을 보혜사 성령 우리에게 보내주시지만 주님이 없는 가운데서도 우리가 거룩하게 살기를 주님은 땀방울이 핏방울처럼 떨어지도록 기도하셨던 것입니다. 그런데 어떻게 거룩해질 수 있습니까? 19절 말씀입니다. 또 그들을 위하여 내가 나를 거룩하게 하오니 이는 그들도 진리로 거룩함을 얻게 하려 함이니이다. 진리로. 진리가 무엇이라고 말씀해주고 있습니까? 17절 말씀에 아버지의 말씀은 진리니이다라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진리로 거룩해지기를 원한다라고 기도하셨던 것입니다. 바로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사람은 하나님이 그 인생을 거룩하게 만들어 주신 것입니다. 우리가 거룩하면 사실은 정말 우리가 감당하기 어려운 모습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물론 그렇습니다. 왜냐하면 거룩의 속성은 하나님의 속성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거룩을 우리의 삶으로 적용해 보았을 때 거룩은 세상 사람들과 구별된다는 의미가 담겨져 있습니다. 교회는 세상과 다르게 살아가야 된다고 하는 의미입니다. 하나님의 사람들은 세상 사람과 다르게 살아가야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가치관과 생각, 언어의 습관, 우선순위와 삶의 태도가 세상과 구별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무엇이 교회를 새로 다르게 만듭니까? 세상과 다르게 합니까? 무엇이 교회를 교회답게 합니까? 다른 데 있지 않습니다. 교회가 세상과 다를 수 있는 방법, 교회가 교회되게 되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갈 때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갈 때 우리 안에 남아있는 옛사람의 잔재들이 제거되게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게 될 때 우리의 생각과 감정과 언어의 습관들이 변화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너무도 잘 알고 있는 D.L. 무디는 자신의 성경책 표지에 이렇게 써놓았다고 합니다. 이 책이 당신을 죄로부터 멀어지게 하든지 죄가 당신을 이 책으로부터 멀어지게 하든지 둘 중에 하나일 것이다. 여러분, 분명한 사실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게 될 때 죄는 우리에게서 멀어지게 됩니다. 그러나 우리가 죄를 가까이 하게 되면 당연히 하나님의 말씀이 멀어지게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시편 기자도 본문 11절에서 내가 주께 범죄하지 아니하려 하여 주의 말씀을 내 마음에 두었나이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범죄하지 아니하려 하여 주의 말씀을 내 곁에 두었다고 시편 기자는 말씀하고 있어요.
말씀이 내 삶에 살아 역사하시게 되면 죄를 이길 수 있는 능력을, 힘을 얻게 되지만 죄 가운데 살아가게 되면 말씀으로부터 멀어질 뿐만 아니라 죄의 유혹에 쉽게 넘어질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주님께서는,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이 거룩해지기를 원하십니다. 교회의 능력은 다른 데 있지 않습니다. 우리가 거룩해지게 될 때 거룩이 능력입니다. 거룩은 다른 것이 아닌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살아가게 될 때 우리의 삶이 세상과 구별되게 될 것입니다. 말씀이 우리를 변화시킵니다. 말씀이 우리를 거룩하게 만듭니다. 말씀을 가까이 함으로 세상 가운데 주님의 능력을 드러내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네 번째, 말씀을 따라 살아가면 놀라운 하나님의 복을 누리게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삶으로 최고의 복을 누렸던 사람 하면 누구를 들 수 있습니까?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을 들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고 명령하셨습니다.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근데 그 땅이 어디인지 알려주시지 않으셨어요. 우리가 아브라함이 살던 때는 갈대아 우르, 메소포타미아 문명이 위치한 곳이에요. 문명이 발달한 곳이에요. 하나님께서는 너의 친척 고향과 친척 아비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고 했을 때, 우리가 아무리 생각해봐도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쉽지 않다고 하는 것을 우리가 느끼게 됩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이 어떻게 반응하였습니까? 창세기 12장 4절 말씀입니다. 이에 아브라함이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갔고. 아브라함의 반응이 어떻다고요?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갔다고 말씀해주고 있어요. 아브라함은 주변 환경을 생각한 게 아니에요. 오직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움직였다고 성경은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말씀을 따라갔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을 믿고 갔다고 하는 의미입니다. 그 결과 그가 조건부 환경을 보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게 될 때 그는 복의 근원이 되는 축복과 믿음의 조상이 되는 복을 누리게 되었던 것입니다. 신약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큰 은혜를 받았던 사람이 있습니다. 그 사람은 주님의 제자, 수제자였던 베드로였습니다. 하루는 베드로가 밤새도록 고기를 잡았지만 한 마리도 잡지 못하고 항구로 돌아오게 되었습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던지라고 말씀하실 때 이 말씀에 순종하기가 어려웠을 것입니다. 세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먼저 밤새도록 고기를 잡았기 때문에, 고기를 잡았는데 아무것도 잡지 못했기 때문에 몸이 피곤했을 것입니다. 두 번째는 상식적으로 깊은 곳에서는 고기를 잡을 수 없었고, 세 번째는 예수님은 목수였고 자신은 고기 잡는 데는 이미 산전수전을 겪은 어부였기 때문입니다. 근데 베드로의 반응이 무엇이었습니까? 베드로가 주님의 말씀에 순종했다고 하는 거예요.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누가복음 5장 5절 말씀입니다. 시몬이 대답하여 이르되 선생님, 우리들이 밤이 새도록 수고하였으되 잡은 것이 없지만은 말씀에 의지하여 내가 그물을 내리리이다. 자기 몸이 피곤합니다. 상식적으로 주님의 말씀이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경력적으로도 주님의 말을 받아들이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런데 베드로는 무엇에 따라 순종했어요? 주님의 말씀을 따라, 주님의 말씀에 의지하여 순종했다고 성경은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도저히 불가능해 보이지만, 도저히 상식적으로는 이해가 되지 않지만 주님의 말씀이기에 주님께서 책임져 주신다고 하는 믿음을 가지고 그는 그 말씀에 순종했다고 하는 거예요. 그 결과가 무엇입니까? 자신의 능력으로, 자신의 지혜로, 자신의 경험으로 밤새도록 그물을 던졌지만 한 마리도 잡지 못했는데, 이해되지 않은 말씀이었지만 그 말씀에 순종했더니 잡은 고기가 심히 많아 그물이 찢어질 정도가 되었고 두 배에 가득 차게 되었다고 성경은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이와는 반대로 자기 보기에 좋은 것을 따라 갔던 대표적인 사람이 있습니다. 누구입니까? 아브라함의 조카 롯입니다. 삼촌 아브라함의 목자들과 조카 롯의 목자들이 목초지 가지고 싸우게 될 때 아브라함의 선택권을 조카 롯에게 양보해 주었습니다. 그때 롯은 사실은 아버지와 같은 삼촌이었던 아브라함에게 선택권을 양보해야 돼. 또한 하나님의 뜻에 따라 선택해야 되는데 이 롯은 자기에게 주어진 선택권 어떻게 사용하게 됩니까? 자기의 눈을 의지하게 됩니다. 사방을 둘러보게 됩니다. 그런데 한 곳이 정말 에덴 동산과 같은 곳이 있었어요. 강이 있고 목초지가 풍성했어요. 롯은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기보다, 하나님 앞에 묻기보다 자신의 눈을 의지합니다. 그래서 에덴 동산과 같이 보이는 그곳을 선택하게 됩니다. 근데 그곳이 어디였습니까? 우리가 너무도 잘 알고 있는 악이 관영한, 죄가 관영한 소돔과 고모라 땅이었습니다. 자기의 눈을 의지하여 선택했는데 그 결과가 무엇이었습니까? 죄악으로 인해 하나님께서 소돔과 고모라를 멸하시게 될 때 겨우 가족만 빠져나오게 됩니다. 그런데 그 가족 중에서도 아내가 그 소돔과 고모라 땅에 미련이 남아서 뒤를 돌아보다가 소금 기둥으로 변화된 채, 또한 그 아내를 남겨둔 채 겨우 자신의 두 딸만 데리고 빠져나오게 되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설 명절을 맞이해서 온 가족들이 함께 모이게 됩니다. 가족의 사랑과 정을 나누게 됩니다. 무엇보다도 이번 설 명절을 통해서 신앙의 유산을 남겨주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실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세상의 방식대로 살아가는 많은 사람들이 있지만 믿음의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쫓아 살아가라고 함께 신앙을 나눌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 세상엔 두 종류의 사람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는 사람과 세상의 논리 또는 자기 경험, 자기 논리, 자기 생각, 계획을 따라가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러나 결과는 성경이 말씀해주고 있는 것처럼 전혀 다른 삶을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처음에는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사는 삶이 손해가 될 것 같고 어려움을 당할 것 같이 느껴지게 됩니다. 그래서 세상의 방식을 함께 우리도 따라 살아갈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게 될 때 하나님은 생명의 말씀, 약속의 말씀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게 되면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동행해 주실 뿐만 아니라 막힌 길을 열어주시고 우리를 인도해 주신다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책임져 주신다고 하는 거예요. 2019년 세상의 논리나 세상의 방식을 따라 살아가는 삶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갈 것을 결단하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하나님의 말씀 따라 살아가게 될 때 하나님께서 성경에 나와 있는 믿음의 선배들처럼, 믿음의 선진들처럼 저와 여러분의 삶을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책임져 주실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셔서 아브라함과 같이 복의 근원된 삶을 이 땅에서 누리며 살아가실 수 있는 사랑하는 우리 창현의 모든 가족들 되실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하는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설 명절을 허락하여 주시어서 가족의 의미 또한 가족의 사랑과 정을 확인하는 시간 갖게 해주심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번 설 명절을 통해서 무너져가는 가정을 회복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무엇보다도 신앙의 유산을 남겨주는 복된 시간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세상의 방식을 따라 사는 우리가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도록 주여 역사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간구 우리를 구원하여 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